안녕하세요. 문지방 워리어의 저는 아이샤입니다. 재미로 보는 사십팔 개의 별자리 쪼개기 간보기 제삼 황소 쌍둥이에서 쌍둥이 삼까지입니다. 첫 번째, 황소 쌍둥이 오월 십구일에서 이십사일 에너지의 주간에 태어나신 황소 쌍둥이에 속하시는 분들의 장점은요. 다재다능합니다. 그리고 또 활동적이에요. 거기에다가 와, 총명합니다. 완전 부럽죠? 그러나 그런 분들에게도 단점은 있겠죠. 좀 수다스럽고 강박관념에 사로잡히기도 해요. 거기다가 좀 서두르는 면도 있고요. 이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어드바이스는 항상 자신의 페이스를 주의 깊게 점검해라 입니다. 또, 어, 사람이나 뭐 이렇게 생각을 나타낼 때는 뭐 사람들을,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도 그렇고 나의 생각을 그냥 뭐 할 때도 그렇고 내가 어떤 걸 하고 싶을 때도 그렇고 우발적인 충동은 좀 자제하고 일관성 있는 행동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강하게 다가가면 부작용을 일으키잖아요. 그 너무 약하면 또 뭐라 그럴까 보여지지가 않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그 작용을 그 중간점을 잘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려움이나 불안감에 맞서서 이겨라. 이거는 꼭 그 황소 쌍둥이 분들이 아니더라도 어떤 누구한테나 다 중요한 건 것 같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쫄보에다가 간이 콩보다 작아가지고 전 진짜 두려움, 불안감 이런 거 딱 오기 시작하면 어디 숨어버리는, 그러니까 정말 좀 그런 게 좀 있어요. 어디 구멍이나 뭐 상자 같은데 어릴 때는 막 옷장 같은데 이런 데 들어가는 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맞서 이기십시오. 화이팅! 쌍둥이 자리 일 넘어갑니다. 오월 이십오일에서 유월 이일 자유의 주간. 이 기간에 태어나신 쌍둥이 자리 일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장점은요. 재치가 있어. 아, 재치 있는 거 좋아. 거기 카리스마가 넘쳐. 오, 재치의 카리스마. 또 전문적인 기술이 뛰어나신 분들이에요. 뭐 좋은 거 다 갖고 있어. 좋은 거 다 갖고 계신 이분들에게도 뭐 좋은 것만 있을 순 없잖아요. 단점도 있겠죠. 그 단점 없으면 또 너무 안 사람 같아. 사람이 좀 사람다워야지. 자, 이분들의 단점을 한번 볼까요? 어, 좀 교묘하게 무언가를 사람들도 그렇고 좀 조종하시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은근 투덜이야. 그래서 가만히 보면 불평이 많아요. 아니, 잘하는 게 많은데 왜 이렇게 불평이 많은 거야? 그러지 말라기요. 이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어드바이스는요. 시작한 것은 끝을 냅시다. 두둥. 아주 좋은 거예요. 시작한 거 끝내는 건 정말 좋은 거죠. 자, 요거를 한번 하자고요. 누구 시키지 말고 스스로 하자기요.
타인과 제대로 관계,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자, 이분들이 생각보다 인내심이, 어, 그렇게 단단하지가 않아요. 말랑말랑해요. 주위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 자신의 이상을 희생할 줄도 알아야 한다. 근데 이거를요, 이거는 좀 약간 사람마다의 차이가 있지만 너무 희생할 필요는 없고 적정선을 잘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실 도피주의는 여러 가지 모습을 띠고 당신을 유혹하니 조심하세요. 뭐 있잖아. 악마와 천사 있잖아. 막 오른쪽에서 야 괜찮아 괜찮아 이럴 때는 어디 숨어. 야 괜찮아 괜찮아 내가 안 보이게 해줄게. 근데 이쪽에서 그러면 안 돼. 현실 도피해봤자 너에게 발전이 없어. 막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자, 이 조절을 잘해보도록 합시다. 근데 현실 도피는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가끔 이렇게 숨었다가 나타나는 것도 짠 하고 뭐 이렇게 나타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멋있을 수 있긴 하는데 내가 해야 될 부분은 확실하게 해놓고 숨어버리는 걸로. 바쁘게 지내면서 행복을 느끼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자, 이분들은 게으르진 않아요. 카리스마가 넘치고 재치도 넘치고 막 본인의 전문적인 기술력도 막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이지만 아, 생각보다 이거를 남들을 조정하는 이런 게 좀 강하기 때문에 내 손을 통과하지 않는 것들이 조금 없지 않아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을 내가 바쁘게 지내면서 내가 만들어내는 것들, 어, 이런 것들을 위해서 좀 여기에서 행복을 찾아보는 거. 왜냐면 이분들은 또 약간 외로움을 탄다고 해야 되나? 없지 않아. 근데 그게 인간들의, 사람들이 나한테 주는 외로움이 아니야. 내가 스스로 만드는 외로움이 없지 않아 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아, 내가 바쁘게 지냄으로써 그 외로움에 빠져서 막 현실 도피를 하는 게 아니라 행복에 빠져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쌍둥이 이로 넘어갈게요. 유월 삼일에서 십일 이 기간에 태어나신 어, 새로운 언어의 주간이죠. 이 기간에 태어나신 쌍둥이 자리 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요. 이들의 장점은 의사소통에 굉장히 능합니다. 경쟁심도 강해요. 그리고 개혁적이에요. 뭐 약간 야단기가 있나? 예, 이거 뭐 문제되는 발언 아니에요. 자, 그리고 제가 하는 이야기는 통계적인 거고, 어, 통, 그, 뭐, 전체적인 부분에 의해서 뭐 이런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지. 어느 누구 당신은 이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런 줄 알아! 뭐 이런 거 절대 아니라는 거 생각하시고 재미로 듣기를 바랍니다. 자, 이분들도 단점이 있겠죠? 오해를 조금 많이 받아요. 살짝 유별나다는 얘기도 좀 많이 들어. 그리고 생각보다 질서가 없기도 해요.
근데 이거는, 어, 좀 보이는 관점에 따라서 다른 질서일 것 같아요. 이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짧은 어드바이스, 서두르지 마십시오. 어차피 인간에게 주어진 시간은 같아요. 근데 내가 조금 더 빨리 움직이면 더 많이 가질 수 있는 것도 맞아. 그런데 그거 아세요? 내가 조금 더 빨리 움직이면요, 더 많이 피곤해요. 그러니까 이 시간을 적정하게 쓸 줄 아는 능력도 필요한 것 같아요. 또 말하고자 하는 바는 명확히 하되 굳이 외교적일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내가 개인적으로 누군가를 마음을 놓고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 굉장히 복받은 건데, 모든 사람을 내가 외교적으로 대하다 보면요, 이게 바로 나를 스스로가 외롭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자, 이건 약간 쌍둥이 자리 분들의 공통적인 부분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또 당신이 만들어내는 인상이나 타인이 당신에게 갖는 이미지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내가 만들어내는 인상도 중요하지만 그게 타인한테 어떻게 먹히냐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내가 이런 이미지를 만들었으니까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들 오케이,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쌩까. 이거는 조금 삐삐, 저는 오십 점 미만인 것 같아요. 점수로 치자면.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내가 만들어내는 이미지가 내가 만들어낸 대로가 아니라 그들이 보이는 그대로 보였기 때문에 그런 이미지가 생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외면하시기보단 어, 그들의 또 어떤 이런 이야기들을 접수를 하셔서 와그작 와그작 씹어 드셔서 내 거를 만들어서 정확하게 내가 보여주고자 하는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침묵은 부-, 금입니다. 이분들은, 이분들은 의사소통이 굉장히 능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생각보다 말이 많다는 생각을 상대방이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느 타이밍에는 잠깐 침 꼴딱 한번 삼키고, 어, 심호흡 한번 큰 숨 들이마시기, 코로 내뱉기 요런 거 하면서 살짝 침묵을 지켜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속 깊은 우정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솔직히 공을 들여야 돼요. 내가 잠깐 보여주는 이미지 보여주고 나는 이렇게 괜찮은 사람이야. 아, 물론 아, 이렇게 뭐 이렇게 겉으로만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정말 괜찮으신 분들이 많지만 나의 것에 대해선 제대로 보여주지 않고 상대방의 것에 대해서만 보거나 아니면 보여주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받아들여 라고 하는 건, 어, 인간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불편하고 어려운 관계가 유지가 될 수가 있죠. 그리고 내가 섰는 근이 있으면 상대도 그 선 이상 들어오지 않고 또 그도 나한테 그 선 이상 들어가지 못하게 만들어 놓는 게 있기 때문에 아, 진짜 이 사람과는 내가 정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할 때는 한번 그 빗장을 좀 살짝 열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다치기도 해요. 마음의 문을 연다는 거는 굉장히 큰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또 너무 그 다치는 것 때문에 너무 빗장을 걸어두거나 아니면 예전에 다쳤던 거 때문에 두 번 다시 다치지 않기 위해서 그 빗장을 열지 않으면 그만큼 깊은 관계를 또 만들 수가 없다는 것도, 아, 이거 되게 양날의 검 같은 것 같기는 한데 적당하게 한번, 어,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쌍둥이 자리 쓰리로 넘어갈게요. 탐구의 주간 유월 십일일에서 십팔 일 이 기간에 태어나신 쌍둥이 자리 쓰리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장점은요. 탐험을 좋아하세요. 또 위험을 감수하고 금전 감각이 아주 탁월하십니다. 이거 정말 복 받으신 거예요. 금전 감각이 뛰어나다는 건요. 내가 놀고 싶을 때 딱 놀면서 아, 따, 아, 저 사람은 쓸 땐 쓰는 사람이야. 또 뭐 너무 개치, 그 뭐지? 개치, 한국말 뭐지? 짠돌이 짠순이, 어, 이런 얘기 안 듣고, 어, 이렇게 좀 멋지게 보이기, 보인다기보다도 멋지단 얘기를 정말 많이 듣는 사람들이 금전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죠. 놀 때 멋지게 쓰고, 어, 모을 때 또 제대로 딱 모으고, 아주 훌륭합니다. 이런 분들께도 단점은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살짝 불안정하세요. 그리고 환멸을 조금, 어, 잘 느끼시는 편이고요. 참을성이 조금 모자르십니다. 자, 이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어드바이스. 당신 앞에 서 있는 것이 흥미로워 보이시나요? 혹시 위험하고 특이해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닌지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위험을 감수하고 탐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어, 내 눈앞에 보이는 이 흥미로운 것이 나에게 어떤 위험을 줄지에 대해서 너무 생각을 안 하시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어, 나를, 나에게 주는 피해가, 그 데미지가 얼마가 될지를 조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상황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당신에게 주어진 의무는 절대로 아닙니다. 자, 혼자서 감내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요구를 받았을 때 아니요! 라고 정확하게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죠. 유야 무야 유야 무야 이렇게 가는 것보다, 아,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언제나 말하지만 이거는 통계적인 거고, 어, 재미로 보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뭐야 이거 나랑 전혀 다른데? 물론 그런 분도 있습니다. 헉, 어머 어쩜 좋아 나랑 완전 똑같아. 물론 이런 분도 계십니다. 어, 요만큼은 맞고 요만큼은 안 맞는데? 맞습니다. 이것은 정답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답을 맞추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재미로 보기 위해서 뭐 이런 부분도 있고 저런 부분도 있어요 라는 통계적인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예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 아니요라고 얘기할 줄 아는 거는 꼭 쌍둥이 자리 쓰리 분들 뿐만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아니요는 조금 아닌 것 같고, 어, 너무 아니요는 아니야. 너무 아니요는 아니고 생각을 해보고 정확하게 좀 약간 아니요라고 말하기가 불편한 자리에서도요. 정확하게 뭐, 뭐 이래이래해서 아닌 것 같습니다. 내지는 저래저래해서 이게 명확하게 저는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누가 됐든지 간에 꼭 필요한 것 같고 멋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기분 좋게 내가 조금 그래 내가 손해는 좀 있지만 이건 받아들일게 하는 것도 또 멋지기는 해요. 근데 될 수 있으면 우리 손해보지 말자고요. 저는 문지방 워리어 아이샤였습니다. 재미로 보는 사십팔 개 별자리 쪼개기 간보기 삼. 황소 쌍둥이부터 쌍둥이 삼까지였습니다. 아, 좋아요와 구독은 감사합니다.